안녕하세요, 와탕카 박피디입니다. 여름에 땅두릅 관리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 얘기가 100% 맞다고는 어렵지만 그래도 이렇게 저희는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따라 하실 분들은 따라 하시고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안 하시면은 두릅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. 전에 여러 번 얘기도 했지만 지금 예초기로 두릅을 싹 치는 중입니다. 아예 무릎 정도 높이로 싹 잘라주고 있습니다. 무릎 정도 높이로 싹 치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예초기로 싹 쳐주냐면은 곧 이제 장마가 시작됩니다. 장마가 시작되면은 비가 하도 많이 맞고 바람 불고 태풍 불고 하면은 이게 전부 다 쓰러질 수가 있습니다. 쓰러졌을 경우 죽을 수가 있어요. 죽으면 안 되잖아요. 열심히 심었는데. 그래서 얘네들을 싹 쳐주는 겁니다. 쳐줄수록 얘네들이 여기서 새순이 자라고 이렇게 해서 다시 또 크겠지만 그래도 여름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름에 특별하게 물이 고이는 곳이나 이런 거를 잘 생각을 해서 미리 물길이라든지 이런 거는 잘 정리를 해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. 저희는 그냥 이렇게 여름에 특별하게 관리하는 거는 한번 이렇게 예초기로 한번 싹 쳐주는 거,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. 이걸 해줬을 경우에 안 한 거하고는 완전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근데 하우스는 굳이 안 하셔도 될 거예요. 그냥 물 관리만 잘 하시면 되는데 하우스를 전부 벗겨서 키우는 거라 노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즘에는 완전 하우스에만 키우면은 광합성을 그만큼 못 받는다고 해요. 근데 저희는 여름에는 아예 싹 벗겨놔 가지고 그냥 광합성을 제대로 받게끔 키웁니다. 완전 하우스에서 키우면은 광합성을 그만큼 못 받아서 그만한 영양소를 흡수를 못 한다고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일리가 있는 얘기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노지로 키울 경우에는 비나 바람, 태풍 뭐 여러 가지 영향에 저희처럼 이렇게 한번 예초기로 한번 싹 쳐주고 관리를 해주시면은 엄청 도움이 됩니다. 저는 그래서 충전 예초기로 하나 구입을 했어요. 디월트라고, 이거 꽤 비쌉니다. 고가인데 제가 수술을 하고 그리고 몸이 안 좋아서 저 예초기 너무 무겁잖아요. 그리고 요즘에 고유가 시대라 기름비도 비싸고 막 해서 그냥 하나 질렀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거 디월트. 제가 뭐 이걸 사라 마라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이거 하나 샀다고 자랑하는 겁니다. <laughs> 아, 끝내줍니다. 한번 디월트로 하는 거 보여드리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괜찮습니다. 저는 그럼 얼른 일을 하겠습니다. 와탕카 시대 박PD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와탕카 시대 박PD였습니다.